올해로 광복 76주년을 맞았습니다. 우리 회사는 광복절의 의미를 되새기고 순국선열의 뜻을 기리기 위해 박상진 의사 순국 100주년을 기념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9일 우리 회사는 울산 북구에 위치한 박상진 의사 생가를 찾아 박상진 의사 순국 100주년을 기리기 위해 제작한 머그컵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기증한 머그컵은 1,000개로 청각장애인들이 석탄재를 활용한 흙으로 만든 자원 업사이클링 제품입니다. 이번 행사는 일제강점기 무장 독립군 양성을 위해 군자금 조달, 친일부호 처단 활동을 벌였던 박상진 의사의 삶을 재조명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대한광복회 총사령이었던 박상진 의사는 울산의 대표적 독립운동가입니다.